언제서야 깨닫겠습니까? 그때 이미 늦은 것이 아니겠습니까? 범죄자가 사법부에서 유죄 판결을 내렸는데 그 판사를 탄핵하고 그 대법관을 탄핵한다는 이런 것은 저희들이 초등학교 때 배웠던 삼권분립에 대해서 어긋나는 거 아닙니까? 민주주의에서 삼권분립이 기본 아닙니까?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 분리시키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국민의 기본권을 보장하고 국민들을 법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하고 권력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건데 그 삼권분립이 붕괴되는데 어떻게 침묵하고 계십니까? 어떻게 침묵하십니까? 이런 일이 지금 대한민국에 일어나고 있는데 어떻게 침묵하십니까? 저는 침묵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우리 누렸던 이 민주주의가 다 망가지는데 우리 미래 세대들이 독재 속에서 히틀러 밑에 살아서 많은 사람이 희생된 것처럼 종교의 자유가 없어지는 그런 대한민국에 살아갈 날을 그냥 묵인하시겠습니까? 2025년 5월 24일 토요일 내일입니다. 내일 시청 앞 광장에서 종교의 자유를 주장하는 집회가 열립니다. 선거와 관련이 없습니다. 사법부 탄압을 받고 삼권분립을 지키자는 게 무엇이 잘못됐습니까? 이것은 어느 후보든지 간에 현재 나와 있는 모든 대선 후보들이 함께 동참해야 되는 게 아닙니까?
맞습니다.
만약에 그 종교마저도 거부한다면 종교의 자유를 주장하고 사법부의 자유, 사법부의 우리 삼권분립을 존중하자 이 주장을 반대하는 후보가 있다면 그것은 민주주의 대한민국을 말살하는 후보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3월, 5월 내일입니다. 25일, 24일 토요일 1시 서울 시청 앞 광장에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자 하는 분들은 모두 모여주십시오. 그리고 다음날 3월 26일입니까? 5일이 되겠죠. 일요일입니다. 주일날 오후 2시 부산역 광장입니다. 그리고 5월 27일 화요일 동대구역 광장입니다. 5월 29일 목요일 광주 금남로입니다. 우리 주장하는 것이 무엇이 잘못됐습니까? 지금까지 전한길한테도 손가락질하는 사람이 있겠습니다만은 거꾸로 묻고 싶습니다. 전한길이 주장하는 것은 언제나 무엇입니까? 제가 한 번이라도 탄핵을 찬성하든 반대하든 언제나 우리 국민이고, 제가 광주에 가서도 광주 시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광주도 대한민국이고 전라도도 대한민국, 경상도도 우리 대한민국 아닙니까? 지금 왜 우리끼리 분열돼야 됩니까? 현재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나라 안보가 위기인데 똘똘 뭉쳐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라고 외쳤습니다. 자유민주주의 지키자고 주장하고 있고 법치를 주장하고 상식과 공정을 주장하고 있는데 이것은 정치 성향에 따라서 누구나가 동의해야 될 보편적인 가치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끝으로 제가 좋아하는 성경 말씀 구절 하나 같이 읽어도 좋습니다. 화면 준비되지 않았으면 갈라디아서 6장 9절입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않는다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아멘.
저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앞으로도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이 이처럼 하나님 믿는 사람 하나님 믿고, 불교 믿는 분 불교 믿고, 성당 가서 가톨릭 믿는 분들은 믿고, 이런 종교의 자유가 있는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물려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무엇이 잘못됐습니까?
맞습니다. 1월 3일이 중요하다.
아직 대통령 선거가 11하루가 남았습니다. 부디 저는 어느 후보를 지지반대를 말하지 않습니다. 어느 후보가 자유민주주의를 지켜줄지를 저는 기준으로 삼을 것이고, 어느 후보가 지난 70여 년간 우리 평화 누렸던 것처럼 안보를 튼튼히 해서 전쟁 없는 나라, 한미동맹을 통해서 평화가 유지되는 나라, 그리고 자유민주주의와 법치와 공정과 상식을 주장하는 후보를 지지할 것입니다.
국민들은 잘 압니다. 아멘.
이것은
6월 3일에 선택
어느 후보든 간에 거기에 적합한 후보가 있다면 여러분들 선택은 여러분이 하시면 됩니다. 아까 성경 말씀처럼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면 반드시 거두리라고 했던 말씀을 저는 믿고 그 기도하면서 순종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이르리라. 아멘.
박수 한번 주시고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